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 그리고 요한 일서, 이서, 삼서를 기록한 성경의 저자이죠. 요한 일서에서는 사랑의 실천을 강조했습니다. 요한 이서에서는 진리 안에서 행하라. 진리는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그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역시 요한 이서에서도 사랑에 대하여 권면을 했습니다. 삼서에서는 사랑을 실제적으로 실천한 사람, 실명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또 반대로 사랑을 실천하지 않은 사람, 선의 모델, 악의 모델, 그렇게 실명을 기록을 하면서 사람들의 이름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이 성경을 받은 사람, 수신자 가이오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가이오는 자기의 가정을 개방하고 교회가 시작될 때에, 개척될 때에 그 가정에서 예배를 드린 것으로 전해져 오고 있죠. 또 그뿐 아니라 바울의 일행과 순회 전도자, 순회 선교사들을 그 가정에서 생활을 하게 하고 숙식을 제공한다든지 그런 헌신하고 봉사한 인물로 이 가이사를 앞에서 칭찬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요한은 자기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다, 그렇게 가이사를 부르고 그에게 이 편지, 이 성경을 기록하여 그에게 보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또 다른 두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첫째는 구절에 보니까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이, 요한은 이 디오드레베에 대해서 짧은 이 본문 속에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첫째는 그들 중에서 으뜸이 되기를 좋아한다. 으뜸이 뭡니까? 일 등. 우리나라 어떤 기업도 뭐 일 등 정신, 그거를 창업자 또 그 대를 이은 회장이 주창을 했죠. 일 등 기업이 돼야 된다. 자, 그런데 문제는 그런 경쟁이나 기술이나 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거나 뭘 하거나 어, 내가 일 등이 되는 것, 뭐 좋은 일이죠. 또 목표를 그렇게 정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 사람 디오드레베라는 이 사람이 좋은 의미에서가 아니라 성도들 가운데 교회 안에서 높아지기를 원한다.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베드로가 있습니다. 나이가 가장 그 중에서 많은 사람으로 우리가 알고 있고요. 또 그의 성격이 매우 급합니다. 불같이 급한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일에 베드로가 튀어나오고 앞장섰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 엘리야라고도 합니다. 뭐 요한, 세례 요한이라고도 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베드로가 탁 튀어나와가지고 뭐라고 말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 그것까지는 참 좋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아, 그 시몬을 칭찬했습니다. 얼마나 백 점짜리 대답을 했습니까? 예수님이 누군지 분명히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무 기쁘셔가지고 어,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준다. 그건 베드로 개인에게 주는 건 아니에요. 베드로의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는 어, 정말 그런 어, 사람들에게 또 교회 지도자들의 어떤 영적인 권위를 상징적으로 한 말인데, 어쨌든 예수님으로부터 그런 칭찬을 받은 이 베드로 아닙니까? 그리고 바로 이어서 어떤 장면이 나옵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셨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그리스도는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이에요. 이 땅에 와서 높임을 받고 왕이 되고 나라를 통치하고 그런 메시아가 아니라 고난을 당하고, 이사야 오십삼 장을 보시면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닙니다. 시편 이십이 편에 이사야 오십삼 장에 얼마나 생생한 메시아가 받을 고난이 예고되어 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로 고백을 했으니까 이제 예수님이 가야 될 십자가의 길에 대해서 바로 이어서 말씀을 하신 거예요. 내가 붙잡히게 되고 고난을 당하고 죽게 되리라. 그러나 삼 일 만에 살아난다. 그 말씀을 하셨을 때도 톡 튀어나와서 <laughs> 이야기한 사람이 베드로예요. 이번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막 붙잡고 그냥, 예? 그 보면은 좀 더 그 해석을 보면요, 몸을 막 예수님을 붙잡고 그냥 가만히 두는 것이 아니라 막 아이들이 떼를 쓰는 것처럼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항변을 하는 거예요. 항변을. 아니 죽으시다니요. 그런 일이 주님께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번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것만 했으면 좋을 텐데 나서가지고 그냥 또 그냥 주님 안 됩니다. 죽으면 안 됩니다. 어? 그렇게 하니까 사탄아, 그냥 사탄이 된 거예요, 베드로가. 예. 베드, 그러니 이게 어떻게 뭐 요즘 속된 말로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했다. 그 정도로 이 베드로가 성격이 급하고 또 앞상, 앞장서기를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베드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열두 사도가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중간중간에 누가 더 크냐, 천국에 가면 누가 크냐, 다시 현실적으로 말하면은 예수님이 왕의 자리에 올라가면은 누가 높은 자리에 올라갈 것인가, 거기에 대한 관심이 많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같은 말씀이고 황금률로 우리가 아는 말씀 아닙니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뭐하고요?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뭘로 줘요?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많은 사람을 대신하여 내 생명을 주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어요. 또 예수님은 제자들이 그렇게 높은 자리를 원하고 그렇게 할 때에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신 분이에요. 그것은 제자들이 겸손하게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라는 모범을 보여주신 거예요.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면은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라. 선봉이 뭡니까, 여러분? 앞장서는 거 아니에요? 맨 앞. 멸망의 선봉이란 말은 멸망당하는 일에 가장 어, 앞장서는 게 뭐냐? 가장 멸망을 잘하는 길이 뭐냐 그 말이에요. 그거는 교만이라고 그랬습니다. 어, 교만 중에서도 영적인 교만이 최고의 교만이다. 그런 말씀을 들어보셨죠. 세상 학문적으로 내가 가장 많이 배웠다. 그것도 교만이에요. 물질적으로 내가 돈이 많다. 이것도 교만이에요. 건강으로도 아유 나는 어, 지금까지 병원 한 번도 간 적이 없고 어, 나는 건강하다.
어, 아픈 거하고 나는 상관이 없다. 그것도 사실은 어, 교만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가장 교만, 안 좋은 교만이 뭐냐? 영적인 교만. 영적인 교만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장로들, 제사장 출신들, 대제사장 출신들, 그들이 자기들이 하나님을 제일 잘 믿는다, 자기들이 율법을 제일 잘 지킨다, 그렇게 스스로 생각한 것이 바로 영적인 교만이었어요. 우리는 오늘 사도 바울이 실명을 기록하며 디오드레베라는 이 사람을 기억하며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이 사람을 우리가 거울로 삼고 겸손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이 사람은 바울의 일행이나 순회 전도자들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구절 하반절에 보니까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했다. 과거에 바울의 일행을 전혀 맞아들이지 않고 도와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팔 장에 보면은 세 사람의 낯선 나그네를 봅니다. 그가 그 나그네를 집으로 영접하죠. 그 나그네는 하나님이 보낸 천사들이었습니다. 물론 날개가 있고 그렇게 보이진 않았을 거예요. 그들을 집으로 초청하고 발을 씻게 하고 음식을 대접을 합니다. 나그네를 선대하는 것은 구약 성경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말씀이에요. 우리나라도 옛날 시골에서는 길 가는 나그네를 대접하는 그런 미풍양속이 있었습니다. 제가 할아버지 집에 한번 놀러 갔습니다. 아, 그런데 지나가던 어떤 갓을 쓴 할아버지가 저희 집에 오셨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친척도 아니고 할아버지 친구도 아니고 그냥 지나가다가 그냥 들르신 거예요. 보니까 저희 할아버지 댁이 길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들렀는데 할머니가 이제 갑자기 손님이 오셨으니까 뭐 있는 반찬 없는 반찬 막 이렇게 준비해서, 시골에 뭐 반찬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상을 차려가지고 대접을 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어른들이 다 식사하면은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나중에 그 손님이 이제 가셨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친척도 아니고 친구도 아니고 그냥 지나가던 갓을 쓴 할아버지가 그냥 들어오시니까 저희 할아버지가 이제 할머니하고 식사 대접을 한 거예요.
옛날엔 그런 참 미풍양속이라고 할까요? 그것이 우리나라 시골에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할아버지가 가고 나서 상이 이제 조그만 겸상했던 상이 이제 비어 있으니까 제가 가보았어요. 뭘 손님에게 차려서 대접을 하셨는가 봤더니 김이 귀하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뭐 한 오십오 년 이상 된 이야기니까 김이, 그 귀한 김이 그대로 나온 거예요. 별로 잡숫질 않고. 아, 그래서 제가 이게 웬 김이냐 하고 하나를 탁 먹어봤더니, 아, 이 보니까 이게 할머니가 노안이 오셨는지 소금을 쳐야 되는데 사카린을 쳐가지고, 예, 사카린 소금 비슷한 <laughs> 크기로 이 사, 사카린이 예, 그 김에 박혀 있으니까 주인이 어, 참 나그네가 그거 한 장 먹고 그냥 기아, 기절을 하는, <laughs> 말도 못하고 대접받는 입장에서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정말 뭐 우리나라도 그렇게 길 가는 나그네를 대접하고 그런 좋은 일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요한이 말씀하고 있는 이 디오드레베, 말이 어려워가지고 제가 외우려고도 잘 안 외워져요. <laughs> 예, 디오드레베, 이 사람은 바울과 그의 일행들, 또 순회하며 전도하는 그런 사람들을 전혀 도와주지 않았어요. 바울이 얼마나 마음에 그것이 맺혔으면 십 절에 보니까 그가 행한 일을 잊지 않겠다. 내가 그 다시 갈 텐데 그 사람이 한 일을 내가 잊지 않겠다. 가면은 책망을 하고 어, 바르게 하라고 지도하겠다. 그런 의미로 경고를 하고 있어요. 세 번째, 이 사람은 악한 말로 바울의 일행을 비방한 사람이에요. 바울의 일행을 도와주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악한 말로 바울에 대하여 비방을 한 사람이에요. 자, 우리는 소극적인 의미에서 뭐 나쁜 일을 하지 아니하면 죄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뭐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적극적인 의미에서 보면 선한 일을 할 수 있는데 하지 않는 것도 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선을 행할 줄 알면서 행하지 아니하면 죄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선한 일을 적극적으로 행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선한 일에 적극적으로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이 선행하는 것을 금지하고 심지어 그런 자들을 교회에서 내쫓았다. 이렇게까지 성경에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자기만 선을 행하지 않은 것이 아니에요. 아, 자기만 도와주기 싫으면은 자기만 도와주지 않으면 좋은데 다른 사람이 순회 전도자를 도와주고 전도하는 일에 협력하는 것을 못하게 하고 자기 마음에 맞지 않는다고 그들을 교회에서 내쫓은 거예요. 여러분, 교회 주인은 누굽니까? 목사가 교회 주인입니까? 장로님들이 교회 주인, 주인일까요? 제가 위임식을 이십일 년 한 일 개월 전에 이제 위임식을 했지 않습니까? 아, 그때 이제 친척들이 아, 여러분 왔습니다. 그 중에는 뭐 그 당시로 보면은 신앙생활을 아, 열심히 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었어요. 뭐 지금은 이제 거의 다 열심히 하시고 저희 작은 아버님 한 가정만 아직 믿음 생활을 못 하시는데, 아버님 형제 육 남매, 아버님가 칠 남매인데 오 남매가 다 지금은 열심히 신앙생활 하십니다. 근데 그때만 해도 그러지 못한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담임 목사로 있다고 하니까 한 번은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잘 모르시니까 교회에 대해서. 헌금은 얼마가 나오냐. 그래서 글쎄요, 잘은 모르겠는데요. 그 다음 말이 아주 어, 아주 그냥 충격적이고 어, 아주 빵 터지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헌금 다 나, 나오는 거 네가 다 가지냐? <laughs> 잘 모르면은 그렇게들 생각을 하는 모양이에요. 예. 여러분, 교회가 왜 분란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납니까? 내가 교회 주인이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글쎄요, 한 명만 있으면은 아 그냥 주인으로 하십시오. 아, 그러면 안 싸웠겠죠? 아, 그런 사람이 적어도 두 사람 <laughs> 이상 되니까 싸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 교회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서에 교회를 우리 몸에 비유합니다. 몸에. 정말 아주 지혜로운 비유가 아닙니까? 우리 몸에는 머리가 있습니다. 머리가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뭐 앞으로는 이제 점점 그런 현상이 나올 수도 있는데, 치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암보다도 더 위험한 병으로 그렇게 자리 잡을 수가 있어요. 현대인들에게, 연세 많은 분들에게. 그래서 이 머리에 이상이 생기면은 온 몸이 건강하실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머리가 생각하는 것이나 판단하는 것이나 명령 내리고 지시하고 그렇게 온전히 할 때에 우리 몸이 거기 따라 움직이는 거예요.
교회 머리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저와 여러분들은 손과 발이 되어서 주님 원하시는 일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문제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몸의 지체라고 그랬습니다. 목사도 장로도 교회 주인이 아니에요. 주인 노릇 해서도 안 되고, 주인 노릇하는 사람이 있고 내가 주인이다 다투고 서로 주인 노릇 하려고 하면은 교회가 분란이 생기고 늘 다투는 교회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이 사람은 어, 디오드레베라는 이 사람은 예수님께서 하신 경고하신 말씀 속에 등장한 그들과 똑같습니다. 우리 성경 한 군데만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 삼십구 페이지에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예. 자기도 천국 못 들어갈 그런 행동만 하고 불신앙으로 살고 다른 사람 들어가는 건 놔둬야 되는데 그 길을 가로막고 문을 가로막고 다른 사람들까지도 못 들어가게 한다는 거예요. 또 주님이 하신 다른 말씀을 보면은 한 사람 한 영혼을 얻기 위해서는 고생을 하지만은 그를 위하여 정말 도와주고 헌신해야 될 텐데 그가 신앙생활 하지 못하도록 오히려 방해한다. 그렇게 경고의 말씀을 하시기도 했어요. 다 이런 말씀이 아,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믿음이 약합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내가 최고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제일 잘 믿습니다. 내가 율법을 잘 지킵니다. 그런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이 경고하신 말씀이에요. 바로 디오드레베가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요한은 십일 절에서 사랑하는 자여 가이오를 그렇게 부르면서 너는 악한 것을 본받지 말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이 디오드레베, 그가 악을 행한 사람인데 그런 사람을 본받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선한 것을 본받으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 얼마나 이 디오드레베는 불명예를 뒤집어 쓰고 있습니까? 이 성경이 전파되는 곳에 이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은 악을 행한 사람이고 본받아서 안 될 사람으로 성경에 적혀 있잖아요. 이것이 여러분, 요한이 개인적으로 감정이 있어가지고 아, 우리한테 잘못했지? 어디 두고 보자.
그런 인간의 감정으로 성경에 기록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그런 마음이 있었겠습니다만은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면 이 성경에 나오는 모든 내용이 기록되지 않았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도 허락하셨기 때문에 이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의 악행이 여기 적혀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요한이 소개한 사람은 데메드리오예요. 데메드리오. 디오드레베나 데메드리오나 <laughs> 이름이 비슷합니다. 예. 십이 절에 보니까 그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은 사람이라 우리도 그를 증언한다. 이 사람은 앞에 디오드레베와하고는 전혀 다른 그런 사람으로 지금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여기 말한 데메드리오라는 이 사람은 요한 삼서 이 편지를 요한에게서 받아가지고 지금 가이오에게 전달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디메드리오라는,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첫째로 뭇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이라. 요한의 편지를 받는 지역의 성도들, 많은 성도들이 이 데메드리오를 칭찬하고 있다. 두 번째, 진리, 복음 자체가 그를 칭찬하고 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진리가 그 사람을 칭찬한다. 이거는 그의 삶이 복음의 진리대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가 말씀대로 복음대로 살기 때문에 복음이 그를 칭찬한다. 얼마나 참 대단한 칭찬인지 몰라요. 최고의 칭찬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저 사람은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다. 말씀이 저 사람을 칭찬한다. 말씀이 뭐 사람도 아닌데, 그런데 그 정도로 말씀을 의인화해서 너무너무 저 사람은 말씀대로 살아. 말씀이 저 사람을 칭찬해. 여러분들도 그런 칭찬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기서 더 나아가서 요한은 요한 자신과 그의 일행들도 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을 칭찬하고 그 사람에 대하여 추천하고 증언한다고 이야기하며, 결국 앞에서 디오드레베는 본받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지금 이야기한 데메드리오는 본받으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고 다른 사람에게 본이 될 만한 사람인가? 아니면은 본이 되어서는 안 될 사람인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이왕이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십삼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는 끝 인사말이 나옵니다. 요한은 짧은 서신을 마무리하면서 가이오에 대한 사랑을 다시 한번 표현합니다. 너에게 쓸 것이 많다. 그러나 더 이상 내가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치 않고 직접 만나서 대면하여 말하고 싶다. 사랑하는 가이오를 그렇게 만나서 교제하고 대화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사랑의 교제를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성도들은 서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서로 존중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 친구를 못 만나면 어디서 친구를 만나겠습니까? 세상에 나가 보십시오. 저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신학교를 입학을 했더니 친구들이 삽시간에 다 사라졌어요. 신학교 일 학년 여름 방학 때 고향을 갔습니다. 뭐 자취할 때니까 어머니 밥 먹는 게 최고 아닙니까? 자취할 때. 여름 방학 때 갔는데 친구들을 만났어요. 한 칠, 팔 개월 전만 해도 머리를 박박 깎고 고등학교 삼 학년 졸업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아, 이 친구들이 머리를 기르고 어, 만나자마자 식당으로 갔는데 밥을 먹자마자 막걸리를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제 내가 이 친구들하고 가는 길이 다르구나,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사회에서 친구를 만나면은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는 믿음 안에서 성도들과 그런 영적인 교제, 그런 믿음의 교제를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요한이 가이사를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서 서로를 높이고 서로를 존중하고 또 서로를 섬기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은 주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제자로 알려져 있고, 그러기에 그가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낮아지는 것이고 수고하는 것이고 섬기는 것이잖아요. 높아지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사랑이 아니에요. 직접 내 손으로 내 발로 땀을 흘리면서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고, 주님은 십자가에서 보혈을 다 흘리시면서 우리를 섬겨주셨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잖아요. 그것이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오늘 요한은 우리가 누구를 본받아야 될 것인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십 절에 요한이 네가 행한 일을 잊지 않으리라. 정말 우리는 이런 말씀을 마음에 딱 새겨야 됩니다. 네가 행한 일을 내가 잊지 않겠다. 내가 누구에게도 그런 말을 들어서는 안 되겠다. 그런 각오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아, 나는 정말 선한 모델이 되고 있는가? 교만함을 버리고 겸손히 낮아져서 주님을 섬기고 성도들을 섬길 때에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주님이 높여주시고 주님의 인정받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많은 성도들을 섬기며 복음을 위하여 희생하고 헌신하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